어, 들어갈 수 있어.
나 죽었네? 나 죽. 내 시체 발견해줘. 내 시체 발견해주라고. 어서 오십시오.
였어요.
조리풍님 경크예요. 조리풍님이 안개 낀 동굴에서 나와서 수상하다 했는데 보니까 시체가 있었고 조리풍님은 유유히 독서실로 들어가려 했지만 경크 때렸죠.
맞아요, 조리퐁님.
어머머머머머머.
조리팡님 얘기해 보시죠.
직업.
해명해 보세요.
그리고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아고님?
네.
강당에서 빗자루질 열심히 하고 계셨고 그 위에서 내려오신 분이 있었는데.
네.
저요.
아, 그래요?
네.
네.
강당 쪽에 도아님 없던데?
저 이제 막 독서실 들어와서 다이아님 그 빗자루 열심히 쓸고 계시는군요 라고 하자마자 창고로 가는 거 보고 그다음에 아구모님 보고 조리퐁님이 안개 낀 동굴에서 독서실 들어오는 거 보고 했던 건데요.
저는 아구모님이 그 내려온 사람 먹은 줄 알고.
그게 저예요.
허허.
깔깔.
근데 이거 조리퐁님 자기 직업 말씀하시면서 또 연한 색깔을 두고 왔대요.
복수자래요. 복수자.
그래서 혹시
근데 조리퐁님이 경크라고 하니까.
근데 포민도님 혹시 그 안에서 못 보셨는지 그래서 여쭤보려고요.
에? 뭘요?
그러니까 지금 조리퐁님 자기가 복수자고 거기 안에 연한 색깔을 두고 왔대요.
아, 복수자 아니에요. 라봉님이 복수자예요. 라봉님이 복수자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봄빛님, 어? 아, 아구모님 복수자잖아요. 봄빛님 이거 이상해. 봄빛님 왜 이렇게 떨려하지, 조리퐁님?
그게 응? 아니 나는 명의 억울한 사람을
어?
어.
인식시킬 수 없는 그 마음.
아구모님이 더 억울해요. 어머.
저 직업 팔렸어요. 저 직업 팔렸어요.
라봉님.
아, 조리퐁님 눈치 개빨라, 진짜.
그니까요.
<laughs> 미안합니다.
아이고.
이거 제목을 뭘로 하지?
저 라면 먹으려고 하는데 이 시간에 돼지일까요?
아니요, 먹어요.
아, 돼지라는 뜻이네요.
<laughs> 먹어, 먹어. 인생은 일단 행복하고 보는 거야.
맞아요. 금요일엔 먹어도 돼.
너무 먹고 싶어서 안 되겠어요.
아니, 문사랑님. 게임 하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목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
아고모님.
문사랑? 네?
왜 전판엔 오리여서 오래 살았는데 왜 이번엔 일찍 죽었어요?
유유유유. 아니, 눈치껏 라봉님이 복수자라고 했으면은 알아듣고 빨리빨리 투표했었어야지.
아, 나 놀랍게 나 퍼블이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이 나쁜 사람들.
아고모님?
뭔데?
내 시체 여기서 싸늘하게 식는 동안 그 누구도 관심이 없었음.
<laughs> 누구한테 죽었는데요?
저요? 잠깐, 나 누구한테 죽었지? 아, 나 조리풍님한테요. <laughs>
아, 야, 조리풍님 완전 능력자네. <laughs> 더 썰고 다니네.
그니까요. 대박이야, 진짜. 죽은 오리가 있나? 이번 판?
아, 이 암살자 녀석. 눈치 빠른, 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들은 싫다니까.
어머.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서 한번 종 쳐봤는데 방토님 죽어있네요.
먹혔나요?
일단 도트, 그다음에 7272 뱅뱅 도화는 밥 줬어요.
저 할 말 있어요. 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원래 먹이 3개가 들어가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뱅뱅님 안 줬어요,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 줬어요.
제가 첫 번째로 주고 도원님이 그다음 주셨다 했고.
두 번 줬어요.
에?
두 번 줬어요, 저 밥.
아, 그러면은 저랑 도원님밖에 안 준 건데?
어? 그러네.
음식 먹고 거기 앞에 가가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밥 먹는 거 아니에요?
음식을 진짜 넣어줘야죠.
에? 음식을 넣어줘야 돼요.
넣어줘야 돼요? 어떻게 넣어줘야 돼요?
음식을 끌어당겨서.
끌어서
아니, 우애기 사모가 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음식이 저한테 있어요? 저 여태까지 그렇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아방, 아방,
잠시만.
그리고 방토님 얘기를 다시 좀 하자면 제가 도원님 보셨을 거예요. 문 앞에 가만히 있던 걸. 근데 문 열리자마자 방토님이 들어오셨거든요.
방토님 들어오자마자 위로 올라가던데요?
어.
어?
그래서 제가 그 구덩이 밥 제가 두 번째 밥을 터널 위쪽에서 밥 하나 생겨가지고 그거 먹고 바로 내려왔는데 그냥 위로 올라가던데요.
위? 위로 올라갔다는 게 터널 안에서 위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예, 예.
제가 그 실험실 왼쪽에 갇혀 있었는데 문 열리자마자 전 내려갈 때 치리치리뱅뱅이님이 올라왔거든요? 그럼 동선 되는 것 같은데?
뱅뱅님 같은데 그러면?
안 죽였어. 억울해요.
어, 근데,
좀 더, 좀 더.
신디님 말해주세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 게 뭐냐면, 제가 터널에서 그 텔포 타는데 위치에 밥 하나 있길래 제가 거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냥 텔포 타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방토님 시체가 어디였다는 거죠?
근데 시체 신고를 한 게 아니고.
근데 이게 정보 친구라서.
아, 그니까, 네, 근데 제가